고등학교 때부터 진로를 찾아가라는 취지로 도입된 고교학점제와 함께 입시 경쟁을 줄이기 위해서 올해 일 학년 학생들부터 내신 오 등급제가 도입이 됐죠. 하지만 현장에선 성취도 격차나 지역 간의 학습 격차가 줄어들기는 어렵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서진석 기자입니다.
올해부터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며 학교마다 과목 수와 강의 범위가 천차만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 입시업체가 전국 마흔한 개 고등학교의 개설 과목을 비교한 결과 자사고의 평균 과목은 백오 점 삼 개였고 진로 과목도 사십팔 점 팔 개로 집계됐습니다. 반면 지역의 소규모 학교에서 개설된 과목 수는 평균 칠십오 점 육 개에 불과했고 진로 과목은 이십칠 점 육 개에 그쳤습니다.
학생 선택권을 강화하려면 수업을 많이 열어야 되는데 어, 학령 인구 감소를 핑계로 교육부에서는 계속 교사를 줄이고 있어가지고 이게 앞뒤가 다른.
게다가 내신 일 등급 비율을 십 퍼센트로 확대한 것이 오히려 학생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학교 현장에선 앞으로 이 등급을 받으면 대입에서 과거의 삼 등급보다 낮게 평가받을 거라며 일 등급을 받지 못하면 전학까지 가야 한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
본인은 B를 받았으니 너무 좀 뒤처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가 되게 많거든요. 서울 안에 있는 주요 대학들이 단순하게 교과 성적만 좋다고 해서 높게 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, 학생들은 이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 과도한 불안감은 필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
학생들의 학습권과 입시 경쟁 완화를 위해 도입한 고교학점제가 오히려 학교 현장의 혼란을 부추기고 지역 간 학습 격차를 늘릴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EBS뉴스 서진석입니다.